안녕하세요. 엄인호 목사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아, 많은 언론들에서는 지금 조 바이든을 대통령 당선인으로 호칭을 하고 있는데 사실 아, 잘못된 것이죠. 아, 지금 현재 어, 도널드 트럼프 측에서 어, 이 선거 소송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정확하게 어느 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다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십이월 십사일에 최종적으로 각 주에서 대통령 당선인에 대한 인준 절차를 마무리하고 그 결과를 발표하게 돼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만에 하나 십이월 십사일에 이 선거 결과에 대해서 무효 처리가 되거나 아니면 각 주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경합주들에서 최종적인 결정을 내리지 못하게 되면은 대통령 그 선출의 그 기회가 연방 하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일월 초에 연방 하원에서 투표를 통해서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는데 공화당이 현재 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무난하게 또 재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십이월 한 달 동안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그리고 또 미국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는 중요한 시간이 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여러 가지 부정적인 그 목소리들이 좀 들리면서 기도하시는 분들에게 좀 혼란스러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 부분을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뭐냐면 이제 도널드 트럼프도 예수의 소속이고 또 프리메이슨 멤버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고 뭐 이런 이야기는 좀 예전부터 있었고, 근데 뭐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가장 문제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는 부분이 아, 아브라함 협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아브라함 협정이 뭐냐면은 아, 현재 미국 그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에서 어, 뭐 정확하게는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하에 이스라엘과 여러 많은 아랍 국가들 사이에서 지금 현재 어, 이제 새로운 외교 관계를 수립해 나가고 있는데 어, 그러, 그것을 아브라함 협정이라고 어, 말을 합니다. 아, 지금까지는 모든 어, 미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나라들이 팔레스타인 편에 어, 그 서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 사이에서 어떤 외교 수립이 된다라는 것은 사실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반세기 동안 그 어떤 아랍 국가들과도 어떤 외교 관계가 수립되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미국의 적극적인 중재를 통해서 아랍에미레이트와 그리고 바레인 그리고 수단이 이미 이스라엘과 새로운 외교 관계를 수립해 나가고 있고, 또 다른 많은 아랍 국가들이 지금 현재 이스라엘과 그런 외교 수립을 위해 조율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 협정 그 내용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의제가 하나가 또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에 제삼 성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아, 이제 이 제삼 성전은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아랍 사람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위한 성전으로 세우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에 세우려고 하는 이 성전, 제삼 성전이 곧 성경의 예언의 말씀으로 볼 때 결국에는 적그리스도의 등장을 가져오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 얘기해 보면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엔 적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거나 아니면 그가 적그리스도일 수 있다라는 이제 어, 어떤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적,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적그리스도이거나 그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그도 어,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 그래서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미혹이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그러한 아, 또 그 이야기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트럼프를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좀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합니다. 아, 앞으로 일어날 일들 가운데 실제로 그렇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제삼 성전을 세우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면서 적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아직 그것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경계하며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도널드 트럼프라는 사람을 신뢰하기보다는 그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 일 때문에 지금 현재 하나님께서 도널드 트럼프를 통하여 일하고 계신 것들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 그리고 또 이 대통령 선거 이후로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더욱더 주목해 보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조 바이든의 이 대통령 선거는 단순히 공화당과 민주당의 선거가 아닙니다. 이거는 미국의 정치가 아니라 더 크게는 미국과 중국이고, 어, 그 근본적인 것들을 보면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하게 되고 부정선거로 인해서 조 바이든이 아, 당선이 된다면 아, 전 세계는 곧바로 적그리스도의 체제로 들어가는 거고 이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환란이 시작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지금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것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재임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재임 기간에 도널드 트럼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것이 바로 중국 공산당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할 수 있는 국가, 그리고 그 일을 하-, 행할 수 있는 인물은 도널드 트럼프밖에 없고 미국밖에 없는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 도널드 트럼프를 통하여 미국이라는 강력한 나라를 통해, 아, 이제, 어, 중국 공산당을 무너뜨려 가고 있습니다. 이 재선이 되어지면 반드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어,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위해서 우리가, 어, 힘을 모아서 기도하고, 무엇보다, 어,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 여러 가지 그 계획들, 그를 통하여 행하시고자 하는 모든 계획들이, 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어, 기도해야, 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 혹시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여러 가지 의구점 때문에 기도하는 것을 머뭇거리셨던 분들이 있다면 흔들림 없이 계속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십이월 한 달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이 남은 이제 이 십이월 한 달 동안에, 아, 계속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아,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심을 통하여 그의 의지와 열심과 계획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성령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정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시간에 그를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아, 그러한 의의 병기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위에서 계속해서 기도하면은, 아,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염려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하며 살펴보아야 됩니다. 아, 더불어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린다면, 아, 그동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했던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아닌 도널드 트럼프를 더욱 의지하고 신뢰했던 그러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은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됩니다. 저도 도널드 트럼프에 대해서 많은 설교들을 했었는데 도널드 트럼프를 여전히 지지하고 있는 이유는 도널드 트럼프 때문이 아니라 그를 통하여 일하고 계시고 그를 사용, 사용하고 계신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믿기 때문에 도널드 트럼프를 위해 기도하고 또 지금도 여전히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도널드 트럼프를 위해 기도하고 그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사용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를 의지하지 마시고 여전히 그를 사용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서 어, 우리가 함께 어, 이 도널드 트럼프를 통하여 미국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무엇보다 저 공산, 중국 공산당이 무너져서 하나님의 복음 행진이 중국 공산당이 무너질 때 반드시 중, 어, 북한도 무너질 것이고 이제 복음의 행진이 북한을 넘어 저 중국의 일대일로 그 길을 따라서 저 예루살렘을 향하여 어, 행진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반드시 어, 올 것입니다. 그때를 위하여 기도하며 또한 그런 부르심이 있으신 모든 분들이 기도하며 준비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